허니씨, 아니 아까 물 다 줬는데 왜 또 식물 앞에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되게 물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수형도 예쁘게 자라면 좋잖아요. 이 친구가 이제 저희가 예전에 봄날 햇살님한테 선물 받은 봄바람이라는 친구인데요. 여기 보이면 저희가 햇빛이 또 이렇게 한쪽에서만 들어오다 보니까 잎이 그쪽으로 이렇게 좀 누워 있어서 제가 이렇게 돌려주느라고 이렇게 또 추가적인 가드닝을 하고 있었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가 안 그래도 식물이 이제 많아졌잖아요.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 이 친구들을 이제 식물등을 같이 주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판판하고 더 예쁜 수형으로 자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식물등 한번 사보는 거 어떤가요?
네, 그죠. 아, 맞아요. 저희가 여러 정원을 다녀왔잖아요.
네,
확실히 식물등으로 잘 가꾸신 분들이 수형이 진짜 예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 또 이 밑에 있는 친구들, 이 밑에 있는 친구들은 햇빛을 아무래도 좀 덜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럼 식물등 한번 사보러 갈까요?
갈까요?
Let's go! 철씨, 그 식물등 저희는 어디서 사야 돼요?
예. 아, 일단 네이버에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 도대체 뭘 사야 되나?
그러면은 또 이럴 때 저에게 도움을 주실 분이 있죠.
네. 저희의 전문가 대표님!
네, 저희가 사무실 정원을 구성한 지 이제 시간이 몇 달 흐르게 되었는데요. 어, 그동안 느낀 점은 저희 사무실이 남향이라서 저희가 좀 강남 쪽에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되게 높은 빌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빌딩 그림자에 져가지고 실질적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저희가 따사로운 햇볕으로 이 광합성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걸 계속 뿌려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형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무래도 식물등은 이 위에 설치를 하기 때문에 식물들이 이 반듯하게 위로 탁 솟아서 이렇게 힘있게 자랄 수 있는데, 저희 사무실에 이 선반이 있다 보니까 선반 위에다가 식물등을 고정시킬 수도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식물등을 고르실 때 좀 헷갈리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짚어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식물등의 색깔은 어떻게 골라야 되나요? 어, 정육점 색깔 식물등도 있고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흰 빛을 내는 정-, 식물등도 있죠. 어, 더불어서 이 식물등이랑 일반 뭐 형광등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두 번째, 이 식물등을 사게 되면 어, 얼마나 오랫동안 켜줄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식물등을 켜놔도 괜찮은지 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벌브 형태의 식물등이 좋은지 아니면 바형 식물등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저는 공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 공학 관련 공부를 많이 했고, 제가 좀 더 알고 있는 부분이 많은 이 광학 분야다 보니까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전문적인 이 지식들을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육점 식물등이 좋나요? 아니면 흰색 식물등이 좋나요? 어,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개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이 엘이디, 각 엘이디 칩에는 한 가지 색깔만 낼 수 있거든요. 이게 좀 반도체의 원리를 통해서 빛을 내다 보니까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되는 건데, 이 식물등을 분해해 보면 칩들이 막 박혀 있어요. 근데 이 칩 하나에는 색깔 하나만 담을 수 있다는 거. 이 상황에서 이 식물은 이 초록색이기 때문에 이 초록색을 제외한 파란색과 빨간색 빛을 많이 흡수를 하는데요. 이 초록색 제외한 이 빨간색, 파란색 빛이 이 광합성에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식물의 밥이 되는 건데, 초록색을 제외한 빨간색과 파란색 엘이디 칩만 계속 다 박아 놓다 보니까 이게 보라색 빛이 된 거죠. 어, 식물에 필요한 색깔만 우리가 공급하겠다 해서 만들어진 식물등인데, 뭐 흰색 식물등을 준다고 해서 보라색 빛의 뭐 식물등에 비해서 해줄 수 있는 이 광합성 총량이 더 작냐? 아, 그렇지 않으니까 식물등의 이 빛의 세기는 와트수, 이 와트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빛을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식물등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식물등과 일반 형광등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결론부터 또 말씀드리자면 식물등이 더 좋아요, 일반 형광등보다. 왜 그러냐면 그 일반 그 사람이 쓰라고 만들어진 이 흰색 전구 같은 경우에는 뭐 엘이디 등이라고 하더라도요, 파란색 이 칩만 넣어놓고 이 파란색 빛이 뭐 흩어져 가지고 이 흰색 빛을 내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 파란색 빛만 이 양이 많이, 많이 들어있고 이 빨간색 빛이 많이 들어있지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식물에 필요한 빨간 빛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 빨간 빛의 양도 많고 이 식물에 필요한 이 빛을 더 원활하게 이 식물등이 공급을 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 제 앞에 지금 철희 씨가 앉아 있는데, 철희 씨, 제가 이 첫 번째 말씀드린 거 좀 너무 어려웠나요? 아니면 이해할 만했나요?
저는 할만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갈게요. 어, 식물등을 이십사 시간 계속 틀어줘도 되나요? 라는 질문에는 광합성 방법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지구에 이 식물이 다 퍼져서 살아왔잖아요. 그래서 각 기후별로 알맞은 이 광합성 메커니즘을 가진 식물들이 그 자생지에 이제 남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막 기후에는 선인장 같은 이 아이들이 많이 살게 되고, 우리나라에는 야생화들이 많이 살고 있죠. 밀림에는 또 밀림에 맞는 아이들이 또 잘 살고 있고요. 이런 측면에서 이 씨 쓰리, 씨 포, 씨에이엠 이 세 가지로 광합성 방식을 나눌 수가 있거든요.
씨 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적응한 친구들, 그리고 씨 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는 좀 더 가혹한 환경, 햇빛이 강하게 내리치고 좀 더 건조한 그런 환경에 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이 진화한 게 이 씨 포 식물들이고요. 씨에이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막에 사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척박한 환경에서 적응하고 살아남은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육이나 선인장 그런 아이들이 있겠죠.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엠 이 방식으로 이 광합성을 하는 아이들이라고 했잖아요. 이 씨에이엠 이 아이들이 어떠냐면 얘네들은 척박한 환경에서 적응을 하다 보니까 수분을 날려보내는데 굉장히 민감해요. 수분을 최대한 안 날려보내고 가지고 있고 싶어 하거든요. 씨에이엠 친구들은 이 낮 동안 햇빛이 내리쬐고 있는 동안은 기공을 꽉 닫아요. 수분을 배출하지 않도록. 그런 다음 이 밤 동안 이 기공을 열어서 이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그 다음 밤 동안 이 기공을 열어서 계속 이제 호흡을 하게 되죠. 이산화탄소를 머금고 이 산소를 내뱉고 이런 작용을 하게 돼요. 자, 여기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식물등을 켜주게 되면 계속 햇빛이 내리쬐는다고 생각을 해서 얘네가 계속 기공을 닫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얘네가 호흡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식물등을 켜두시면 안 돼요. 추가적으로 일부 꽃 같은 경우에는 이 일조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 분단위가, 분단위로 달라져도 얘네가 꽃 피우는데 헷갈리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개화를 하기 위해서는 식물등을 어, 낮 동안만, 이 햇빛이 떠 있는 동안만 켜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심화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씨 쓰리나 씨 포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식물등을 켜줘도 괜찮은 아이들이 많으니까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 세 번째, 이 전구, 이 벌브 형태의 식물등이 좋나요? 아니면 바 형태 길쭉한 식물등이 좋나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 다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이 식물등을 이 설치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바로 이 식물등과 이 요 아이들의 거리입니다. 거리. 왜 거리가 가장 중요하냐? 이 식물등은 이 빛이잖아요. 이 빛은 거리가 두 배 멀어지게 되면 이 식물이 받아들이는 빛이 이 양은, 이 빛이 세기는 사분의 일이 돼요. 그러니까 두 배 떨어지면 네 배 약해지는 거라서 거리가 조금만 떨어지게 되더라도 이 광량이 충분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적정 거리를 지켜주시는 게 좋은데, 대부분의 식물등을 보면 이 적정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권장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 식물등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십 센티미터면 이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까이 붙여서 설치를 하면 요 한 아이밖에 못 받을 거 아니에요, 이 빛을. 그래서 저 같으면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식물등을 쬐주고 싶다 한다면 바형 식물등을 최대한 가깝게 설치를 해서 많은 아이들을 좀 더 가성비 있게 등을 쬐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추가적으로 지금 시중에 뭐 중국산 칩, 국산 칩 뭐만 사용했다, 뭐 회로 기판이 어쩌다, 어, 이런 되게 차별화 포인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이 식물등과 식물 사이의 거리라는 점 꼭, 꼭 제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식물병원에 이제 사진 올려주신 분들 보면 식물등이 꽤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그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허니와 철이가 식물등을 골라가지고 이제 설치하는 것까지 저희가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뿅!
네, 저희가 이제 대표님의 도움을 받고 정말 많았던 식물등 사이에서 어, 저희가 이제 마음에 드는 식물등을 하나 골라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어, 저희 저번 강의 영상에서 얘기했다시피 바형으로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 눈에, 눈에 편한 백열등으로 구매했고, 그리고 이제 손쉽게 끄고 키, 키고 할 수 있는 버튼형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사무실에 식물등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맨 아래층에 식물등 세 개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좀 덜 받을 수밖에 없죠.
Let's go!
구매를 했습니다. 다시 찍을까요? 앞에가 마음에 안 드는데. 식물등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